서울낫도 방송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국내에서 처음으로 낫또를 개발한 서울낫또 대표 보건학 박사 이용수입니다. 오늘은 낫또가 소화가 아주 잘 되는 식품이며 어떻게 소화제로서 기능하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는 된장을 먹고 나면 속이 편안하다는 느낌을 갖습니다. 왜 그럴까요? 된장 속에 들어있는 여러가지 소화효소가 된장의 단백질과 탄수화물을 분해시켜 우리 몸이 일부러 소화시킬 필요 없이 이미 소화가 잘 된 음식을 먹었기 때문입니다. 된장도 콩을 발효시킨 낫또의 일종입니다. 낫또의 원료인 콩은 단백질, 탄수화물, 지방 등으로 구성되어 있는 영양의 보고입니다. 그러나 이 영양분들은 우리가 먹었다고 해서 그대로 흡수되는 것이 아니고 더 작은 물질로 쪼개어져야 우리 몸이 비로소 흡수합니다. 단백질은 아미노산 덩어리인데 이것이 하나하나의 아미노산 알갱이로 분리돼야 우리 몸이 흡수할 수 있죠. 탄수화물도 마찬가지입니다. 탄수화물 덩어리인 녹말도 포도당으로 쪼개어져야 하고 설탕도 포도당과 과당으로 쪼개어져야 우리 몸은 이들을 영양분으로 흡수하는 것입니다. 이들 물질을 쪼개는 작업, 이것이 바로 우리가 말하는 소화입니다. 이들 물질들을 쪼개는 작업은 우리 몸에서 나오는 소화효소에 의해서 이루어질 수도 있고 외부의 소화효소들에 의하여 이루어질 수도 있습니다. 우리 몸에서는 입에서 나오는 침을 비롯 췌장과 담낭에서 이들 소화효소들이 나와 소화를 도와줍니다. 그러나 낫또는 외부 소화제의 하나입니다. 낫또는 단백질을 분해하는 프로테아제, 탄수화물을 분해하는 아밀라제, 지방을 분해하는 리파제라는 효소를 가지고 있습니다. 익힌 콩의 소화율은 68%에 불과한 데 비해 낫또의 소화율은 85%나 돼 그만큼 낫또가 소화가 잘 되는 식품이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낫또균은 적당한 온도와 습도 아래에서 콩 속의 단백질이나 탄수화물을 먹이로 번식을 계속하다가 조건이 나빠지면 일부는 포자를 만들어 다음 세대를 준비하고 일부는 자기 스스로 분해를 해 몸 안에 가지고 있던 여러 가지 소화효소를 몸 밖으로 내놓습니다. 이것이 바로 낫또가 소화제 구실을 하는 이유입니다. 먹지 않으면 살 수 없고 먹는 것은 즐거움입니다. 먹는 것을 낙으로 삼는 사람들, 그들은 행복한 사람들입니다. 낫또로 영양을 챙기시면서 소화 걱정도 덜 수 있는 매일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다음 회에는 발효와 부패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